할렐루야! 오늘 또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욥에 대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삶에 감사가 많이 있습니까? 아니면 원망과 불평이 많이 있습니까? 저는 저를 보게 되면서 원망과 불평이 없는 줄 알았어요. 내 안에 시기심이 없는 줄 알았어요. 내 안에 부정적인 생각이 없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저도 어느 목사님과 어느 교회에 대하여 또 우리 총회 서울 부흥 전도단 다른 목사님들 향하여 틀렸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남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원망의 씨앗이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고 나서 모든 사람에게는 이 원망의 씨앗을 가지고 있어요. 늘 내가 옳고 내가 정직하고 내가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시험을 볼 때에 여러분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며 어, 기입한 답이 정답이던가요? 때론 옳은 답을 어, 마킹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정답으로 여겼는데 오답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백 퍼센트 옳을 수 있겠어요? 우리는 내가 옳다고 하는 생각, 상대방이 틀렸다고 하는 생각, 이것을 바꾸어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해낼 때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학자들은 약 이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정도의 물길이 열려서 육십만 명이 걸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길이 백 미터가 열린 것이 아닙니다. 물길이 일 킬로미터가 열린 것이 아니라 사 킬로미터 정도의 물길이 열리면서 장정만 육십만 명이, 약 이백만 명의 사람들이 건너갈 수가 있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엄청난 사건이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을 보고도 광야에서 어떤 행동을 보여주던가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습니까? 출애굽기 십육 장 팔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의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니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원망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라고 생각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환경을 놓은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경험할 수 있어요. 가난도 경험할 수 있고 안 되는 것도 경험할 수 있고 육체의 질병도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취해야 될 자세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따지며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환경을 놓으셨을까? 분명 하나님께서 이 환경을 놓으신 것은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원인을 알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은 믿음이요 감사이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 삶의 문제를 놓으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그 환경 가운데에 원망하지 아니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가 그 환경 가운데에 찬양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더 나아가서 원망과 불평은 문제의 해결이 아니라 감사와 기도가 환경을 바꾸어내는 비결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대표적인 사례가 사도 바울이지 않습니까? 빌립보 감옥에 갇혔어요. 점치는 여인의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었습니다. 악한 영을 쫓아냈어요. 한 영혼을 자유하게 했어요. 그 대가는 감옥에 갇히는 것이었고 그 대가는 온몸에 매를 맞는 것이었습니다. 억울하지요. 그런데 그날 밤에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의 기도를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였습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보통 사람이라면 그 환경 가운데 어떤 행동을 취하겠어요? 하나님, 내가 선하고 좋은 일을 했는데 이렇게 얻어맞았다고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겠어요? 아니면 매맞은 곳이 고통스러워서 신음하면서 다시는 복음을 전하지 않겠다고 투덜대지 않겠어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그 고통이 밀려오는 그 시간, 너무나 고요한 그 시간, 하늘나라의 보화를 쌓게 하시는 하나님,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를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하신 그 하나님, 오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 생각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것이, 그것이 기적을 일으켜냈어요. 하나님이 감당할 수 없어서 천사를 파송합니다. 땅이 진동합니다. 지진이 일어납니다. 모든 죄인들의 매인 것이 풀어지게 되고 옥문이 열리게 됐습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여러분, 신앙의 인물들뿐만 아니라 역사적으로 훌륭한 사람들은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달랐습니다. 그들에게 역경과 고난이 밀려온다 하여도 원망과 불평하면서 세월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일어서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하는 거예요. 세계 역사상 가장 많은 땅을 차지했던 징기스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집안이 나쁘다고 탓하지 말아라. 나는 아홉 살 때 아버지를 잃고 마을에서 쫓겨났다. 가난하다고 말하지 말아라. 나는 들쥐를 잡아먹으며 연명했고 목숨을 건 전쟁이 내 직업이었고 내 일이었다. 배운 것이 없다고 힘이 없다고 탓하지 말아라. 나는 내 이름도 쓸 줄을 몰랐고 남의 말에 귀 기울이면서 현명해지는 법을 배웠다. 너무 막막하다고 포기해야겠다고 말하지 말아라. 나는 목에 칼을 쓰고도 탈출했고 뺨에 화살을 맞고 죽었다 살아나기도 했다. 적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다. 나는 내게 거추장스러운 것을 깡그리 쓸어버렸다. 나를 극복하는 그 순간 나는 징기스칸이 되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욥을 통하여 말씀합니다. 욥이 양 칠천 마리, 약대 삼천 마리를 빼앗겼습니다. 소 오백 겨리 천 마리 소를 다 빼앗겼습니다. 암나귀 오백 마리가 다 빼앗겼습니다. 아들, 딸 열 명이 하루아침에 몰살당하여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처한 환경이 답답하고 괴롭다고 해도 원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이 몸에 질병이 있다고 불평하지 마세요. 예수님의 신유를 경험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돈이 부족하다고 원망하지 마세요. 기도함으로 기적의 돈이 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목회가 안 된다고 낙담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수천 명의 영혼들을 여러분에게 능히 맡겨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믿음을 키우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감사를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넓혀서 천명 만명을 포용하고 나눌 줄 아는 넓은 마음의 목회자로 만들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주님이 놓으신 환경 속에 감사로 제사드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복된 인물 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몸에 불편함이 있어도 예수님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 말씀이 이루어질 걸 믿고 기도하오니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 지혜가 부족합니다. 후히 주시고 꾸리지 아니하는 여호와께서 삶을 살아갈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많은 문제를 우리가 만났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하나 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의 권세 앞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신교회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고교우들과 이 지역사회 영혼들을 축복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유튜브가 선교의 현장이 되어서 천명을 돌파하게 하시고 만 명과 십만 명을 돌파하게 도와주시고 유튜브 통하여 선교헌금이 들어오게 하여 주옵소서. 성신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